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미리구이랑 김치 등갈비찜에다가 한잔 해볼게요. 이거는 동학 천구백오십칠이라는 청주인데 쌀로 만들었는데 되게 고소하고 맛있고 깔끔해요. 근데 이게 시중에 편의점이나 이런 데선 잘 못 봐가지고 술담화라고 그 술 파는 사이트 있어요. 전통주 파는 사이트. 거기서 구매했어요. 그때 이거를 두 병을 샀는데 한 병은 뭐에다 먹었더라? 병도 되게 예뻐요. 음, 냄새가 소주 냄새 이런 거 전혀 아니고 맛있는 냄새? 짠! 반찬으로 씀바귀랑, 씀바귀 나물이랑 꼬막무침도 조금씩 담아왔어요. 오늘은 장갑이 좀 필요해서 양미리도 그렇고 등갈비찜도 장갑이 있어야 하니까. 먼저 등갈비찜은 양념이 된 거니까 양미리 먼저 먹어볼게요. 양미리구이 소스는 핑크솔트랑 간장에 고추냉이 넣은 거 준비했어요. 양미리가 큰 거는 진짜 엄청 크더라고요. 일단 머리는 얘가 너무 날카로워서 자르고, 음, 완전 고소. 엄청 통통하더니 안에 살이 가득 찼어요. 짠! 너무 맛있네? 음, 알인가 이거는? 뼈째 먹고 있는 건데 따로 입에 뼈가 걸리는 느낌은 없어요, 생각보다.
아, 쓴박이. 얘가 여기 머리가 잘린 상태인데도 진짜 커요. 술병이랑 비교했을 때 크기. 양미리는 처음 먹어보는 건데 입에 맞을 줄 알았어요. 짠! 음. 음. 가운데 뼈가 이렇게 있는데도 왜 씹으면 또 별로 입에 안 남지? 이 자세 진짜 잃지 못하겠어요. 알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알이 아니라 다 그냥 살 같은데? 이게 알인가 혹시? 맛있다. 소금 뿌리려면 장갑을 벗어야지. 양손으로 해야 되는 거잖아 결국에. 소금. 오늘이 일월 일일이에요. 아침에 해 뜨는 거 보고 날이 좀 흐리긴 했는데 다행히 뜨는 걸 봐가지고 해 뜨는 거 보고 집에 와서 떡국 먹고 잤어요. 더 글로리라고 이번에 송혜교 나오는 재밌는 드라마를 발견해가지고 지금 사 화 보고 있어요. 더 빨리 내달리고 싶은데 그럼 다음 화 기다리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천천히 보려고요. 진짜 완전 살이 꽉 찼다. 삼 초 안 지났죠? 짠!
아, 동학 진짜 맛있어요. 안 드셔보신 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깔끔해요. 아무것도 안 찍고 먹고. 응. 방바닥 찍었다. 꼬리가 입천장을 찔러. 음. 제가 지금 양미리를 간장에도 찍어 먹어봤고 소금에도 찍어 먹어봤는데 그냥 먹어도 얘가 바다에서 온 애라 그런지 기본적인 간이 좀 돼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마요네즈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쯤에서 등갈비도 맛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른쪽 끼지 말까? 이 등갈비찜의 출처는 우리 엄마예요. 음. 살이 쏙쏙 발려. 네. 파김치. 저는 김치 다 좋아하긴 하는데 파김치 진짜 좋아해요. 음. 짠! 여러분 새해인데 다들 떡국 드셨어요? 저는 어제도 먹었고 오늘도 먹었어요. 떡국을 그리고 원래 좋아해가지고 새해 아니어도 평소에도 종종 먹어가지고 제가 떡국 먹을 때마다 한 살씩 먹는 거라고 쳤으면 벌써 저는 최소 중년? 아니 중년이 뭐야, 노년기에 접어들었을걸요? 그리고 떡국이 해장 음식으로도 좋아요. 물론 짬뽕도 먹었을 때 아, 내 이럴라고 어제 술 먹었지 할 때도 많지만 하얀 음식? 비교적 덜 자극적인 걸로 하는 게 좋대요. 살이 너무 쏙쏙 잘 발려. 음, 김치가 너무 짭짤해가지고 자그마한 걸 먹게 되네요. 짠!
얼굴이 너무 뾰족해. 이번에 마요네즈. 음, 맛있다. 평소에 마요네즈는 살찔까봐 좀 기피하는 편이긴 하는데 맛있는 건 역시 맛있다. 역시 살찌는 게 맛있다. 음. 욕심이 욕심을 부르네. 마요네즈 먹으니까 고추장도 먹고 싶어요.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그냥 밥 먹고 싶네. 이거 동학이 쌀로 만든 술이라서 요거 약간 밥이라고 생각하고 먹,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막걸리를 밥 대신 먹듯이. 짠! 아, 맛있어. 밥을 조금만 먹을까? 그냥 먹을라 했는데 아무래도 좀 짜가지고 밥을 조금만 가져왔어요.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탄수화물의 민족이잖아요. 밥 안주 좋아하면 안 되는데. 음, 역시 밥이야.
음, 맛있어. 양미리 완전 뜯어먹는 맛이 있네. 짠! 벌써 막잔? 도수가 작아서 그런지 더 빨리 먹는 느낌? 손잡이를 만들어주고. 원래 대부분의 음식이 맛있어도 먹다 보면 좀 물리고 그런데 오늘 너무 안 물린다. 그냥 먹을 때마다 맛있어요. 짠! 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세가 좀 그런가? 양미리 초밥. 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